안녕 여러분, 오늘은 아주 드뮤어한 생크림 메이크업을 가져왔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굉장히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쌩얼이에요. 조금 부끄럽네요. 제 귀여운 딸기 비늘 봐주세요. 오늘은 제 최애 렌즈인 원앤온리 크리스틴 그레이를 껴줄게요. 몇 년째 최애 렌즈입니다. 어뮤즈 세미 매트 쿠션 사용해줄 거고 어뮤즈 베이스 제품들이 꽤나 저랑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유명한 더샘 컨실러인데 이거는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쓰면 촉촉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 제품이 커버력이 좋아서 좀 뜨는 현상이 있는데 이렇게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해서 발라주니까 괜찮더라고요. 브러쉬로 잘 발랐어도 퍼프로 한번 두들겨줍니다. 이건 제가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클리오 섀도우 팔레트인데 발색도 잘 되고 색감도 너무 예뻐서 너무 만족해요. 저는 올리브영에서 살 때 키링을 같이 줬어요. 팔레트에 꽂을 수 있는. 근데 그거 조금 불편해가지고 그냥 소장하고 있어요. 헤헤. 최근에 영상에 녹음하는 거에 맞들려가지고 지금도 녹음을 하고 있답니다. 저는 색감이 진한 섀도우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 요즘은 좋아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원래 사람이 다 그런 거잖아요. 막 좋아하던 것도 안 좋아하고 안 좋아하던 것도 좋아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사실 조금 더 차가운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생각보다 되게 차분한 느낌으로 된 거예요. 차분하고 조금 뭐랄까 우아한 그런 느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네, 의도된 건 아니지만 오히려 마음에 들었다. 그런 스토리. 말이 조금 딴 길로 샜는데 제 영상이 원래 그래요. 수다를 떨다 보니까 목소리가 조금 음, 편해졌는데 다시 귀여운 목소리로 돌아올게요. 네, 이런 귀여운 목소리로 돌아왔고요. 이제 뮤드 아이브로우를 사용을 해줄 건데 이거는 선물을 받은 거예요. 단순 선물. 근데 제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뒤에 깜짝 놀란 강아지가 보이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 이것도 뮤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마스카라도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보여드립니다. 이제 아이라인 그릴 건데 마스카라 하고 아이라인 그리는 게 저는 훨씬 편하더라고요. 라인이 훨씬 예쁘게 잡히고 그래서 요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쉐딩이 깨졌었잖아요. 근데 롬앤에서 협찬이 들어와서 감사히도 쉐딩 바꿨습니다. 저는 요즘 쉐딩 라인을 따고 그 다음에 블렌딩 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롬앤 싱글 볼륨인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롬앤을 정말 좋아해서 내가 롬앤 협찬을 나중에 받으면은 난 진짜 성공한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날이 벌써 오다니. 애교살 밝혀지는 게 너무 좋아요. 수다 떠느라 계속 장면이 밀리고 있는데 이해 부탁드려요. 코드팩트는 하얀색이라서 이런 투명한 메이크업 할 때 유분 잡아주기 좋아요.
열심히 유분 잡는 모습이 보기 좋네요. 블러셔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겨울 조합입니다. 블루베리 칩과 라벤더 블로썸이에요. 라벤더 블로썸이 화룡점정으로 진짜 뽀용뽀용한 느낌을 잘 줍니다. 이건 보자마자 탐이 나가지고 질러버린 롬앤 베러댄 팔레트 라이트 앤 글리터 가든입니다. 이건 못 참습니다. 이 순간을 기다려온 것 마냥 진짜 잘 어울리죠? 쇼츠에서도 소개했었던 킵 인 터치. 이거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좋아요. 팁토 젤리 스틱에 잘 어울리는 컬러가 있어서 바로 발라줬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컬러인 롬앤 주시 래스팅 피치 피치미도 발라줬고요. 마지막 오드 타입도 발라줬더니 여리여리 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제 기준 아주 드뮤어한 그런 메이크업 해봤고요. 뭔가 겨울 생크림이 생각나는 그런 메이크업과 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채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봐요. 안녕.